네, 안녕하십니까. 야구도사, 예. 이십구 일 그 일본 야구를 예상을 좀 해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 그 엔씨를 샀는데, 아, 엔씨랑 이렇게 다 묶었거든요. 일본 야구를. 두산하고.
안초희 선수는 오늘 경기를 계기로 조금 더 중심 타석으로 이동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근데 안 맞은 것 같아요. <laughs>
투수가 계속 바뀌어도 바뀐 투수에 따라서
아니, 그냥 일본 야구 세 개 묶었으면 맞는 거를.
진호 타이밍이 굉장히 좋아요.
아, 찢어 발겨가지고, 이거 괜히 국산 야구를 끼, 넣는 바람에,
헛스윙했지만 잡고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머리 쓴다고 쓴 게 이게 또 엔씨 보니까 지금 안 될 것 같네요.
이 구째는
한 점, 한 점 차로 이기지 않으면 저거 안 될 것 같네요. 두 점 차로 나와야 되는데 난.
주전은 시즌 첫
아, 그리고 후원 계좌를 하나 만들었습니다. 예.
민병헌 팔 번 타자.
아니, 뭐 후원 계좌가
오늘 삼 타점 있습니다.
하나 이렇게 있으면 또
스윙이 공이 와서 맞았습니다.
좋은 거 아니겠어요? 예. 돈을 뭐 이렇게 저 제가 예전에 메이저리그 저 분석할 때는 그 회비를 받고 했는데,
민병헌 선수는 조금 타격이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메일로 이렇게 저기 회원 관리를 했었어요. 예전에. 그래서 한 달 회비를 그때 이만 원씩 받았나? 그래가지고
투볼 스트라이크.
야구에 대해서 좀 그때는 야구 잘, 그러니까 사-, 오 년 전이니까 잘 모르죠, 사람들이. 메이저리그 투수들이나.
예, 이를 갖추고 있습니다.
그래서 그때 회비를 그때 당시에 제가 회원수가 백 명, 아, 천 명이었구나. 천 명. 예. 아니, 백 명이었네요. 백 명. 천 명이 아니고 백 명이었어요.
상당히 이제
백 명. 예, 백 명이었던 것 같아요. 오 년 전이거든요. 오 년 전.
아주 자연스럽게
그때 메일로 제가 다 이렇게 통보를 해가지고 보내, 이게 전체 메일로 보내는 거죠.
원병헌의
이렇게 해서 회원 관리를 했었는데,
투아웃.
이거 뭐 후원 계좌 하나 만들면 뭐 이렇게 좀 도움이 되시고 좀 괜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후원해 주시고, 후원은 뭐 이렇게 많이 할 필요 없잖아요.
선수가 빠져나가는 변화구에 필요하겠죠.
예. 한 오천 원 정도 뭐 이렇게, 예, 담배값.
마지막 카운트에 몰려있는
<laughs> 이거 뭐 많이 주면 부담스럽잖아요, 후원 같은 거는. 예, 그러니까 그 마음이 좀 있으신 분은 안 해주셔도 되고요. 뭐 안 해줘도 뭐
경기 시간 다섯 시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.
제가 야구가 너무 많아져가지고
롯데가 오늘 경기 굉장히 아쉬운 경기를 네.
아우 저도 좀 이게 금전적으로 좀 후원을 좀 받았으면 싶어요, 사실. <laughs> 이게 너무 공짜로 그냥 하다 보니까.
사 타수 사 타수
예, 그 첫 번째 게임은 예, 말이 길어졌어요.
대주자를 내리고 있습니다.
소프트뱅크 세이브 게임이죠. 오늘 후반에
감독 선수가 타점 안타를
소프트뱅크가 실망을 안 시키고 팬들에게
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
보답을 하는 바람에 손쉬운 승리를.
더 이겼던
근데 이 그림이 이 세이브가 원래 소프트뱅크를 좀 많이 잡는 팀이거든요.
뭐 어, 저만한 타점이 나오면 경기가 저절로 흘러가는
근데 이번 게임도 어려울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은
어제보다 그렇지가 않더라고요.
이 세이브가 좌완 투수한테 좀 약점이 있어요.
투볼 아무래도 뭔가 정훈 선수의 불펜진이 좀 약해져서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.
육 회, 육 회 선수가 좌완 투수죠. 이거, 이거 이 투수가 좌완 투수 아닌가?
쓰리볼입니다.
좌완 투수 아닌가?
대기 타석이 찬스에 관한 정훈 선수인데요.
응? 어떻게 된 거야 이거?
과연 정훈까지 이어지게 할 수 있을지.
이노 다이케 선수요. 좌투수 맞잖아요, 그죠? 예, 좀 약점이 있어요, 좌완 투수에. 이거는 괜찮은 게임입니다. 이거 내일은 이거 맘 놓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. 예, 좌투수한테 약, 지금 세이브가 올해?
선수는 풀스윙을 했습니다.
올해 좌투수한테 약점을 좀 보이고 있어요.
타자의 카운트
이게 두 게임이나 지금 그렇게 나왔잖아요. 예.
구 회 말 이 사의
그래서 이
일 번 타자 조훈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.
소프트뱅크의 그 와다 츠요시 선수가 좌완 투수잖아요.
아직 알 수 없습니다.
예. 그리고 또 삼 승 일 패.
에서 득점권 타임이었던 정훈 선수가 다시 들어오고요.
예. 상대 전적도 사 승 삼 패.
상당히 좋지 않습니까?
예.
오늘도 참 잘했습니다.
홈에서는 또 이 점대 방어율 삼 승 이 패. 세이브전에 이렇게 이거는 내일 그 두 점 차 나올 것 같아요. 예, 오늘도 나왔지만 내일도 나올 것 같아요. 예, 와, 와타루 선수가 이 소프트뱅크가 그러니까 시동이 걸릴 것 같아요.
처음은 크게 심호흡을 하고
이제 내일 이 구 점대 방어를 기록하고 있어요.
볼넷
소, 소프트뱅크전에.
양팀이 경기를 아주 가볍게
예, 이건 내일 좀 배당이 낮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.
오늘 어떻게 좀 경기를 계속 끝내려고
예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서비스 게임이라고 생각하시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.
강조를 초구는 바깥쪽에 볼.
이 제가 볼 땐 이거보다 좋은 게임 없습니다. 예. 오늘도 좋았잖아요, 사실. 근데 오늘 좀 약간 불안불안했죠. 예, 그렇지만
선수가 오늘 이
이투 와타루 선수가 제구가 안 돼요.
그 상황인가를
예, 지금 보세요.
원볼 원 스트라이크.
이십오 이닝에 열다섯 개니까 제구, 제구가 좀 좋아지긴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점수 주는 거 봐서는 아직 멀었습니다.
와타루도 물러났지만
일 승은 어떻게 했네요. 예, 라쿠텐전에.
상대방 투수는
그래서 이거는 두 점차 적극 추천을 드리고요.
괜찮습니다.
다음 게임은요. 아이고, 넘어갔네. 어, 롯데가 이겼네요. <laughs> 야, 경기 진짜 이상한 경기야, 저거. 예, 이상합니다, 좀 경기가. 예, 엔씨 산 사람들 또. 어, 다음 게임은 이 라쿠텐 경기입니다. 라쿠텐. 이 지바 롯데와 라쿠텐 오늘 이제 아주 명승부를 펼쳤어요. 근데 오지마 카츠야 선수가 내일 나오고요. 그 다음에 히데아키, 라쿠텐 맏형이죠. 라쿠텐 이동국. 예, 라쿠텐 이동국, 히데아키 선수가 나옵니다. 이 라쿠텐은 지금 히데아키 선수가 좀 해줘야 되거든요. 예, 그래가지고 지바롯데전에 이 승 일 패 방어율 이 점대를 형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히데아키 선수는 한 칠 이닝을 소화를 할 수가 있어요. 오늘 투수 소모가 많았던 양팀이었죠. 그렇게 봤을 때 이 오 이닝 내지 사 이닝을 던지는 이 카즈야 선수보다는 히데아키 선수가 훨씬 유리한 조건이에요, 오늘 게임은.
노경은 오늘도 선발 선수입니다.
그리고 이 카즈야 선수는 라쿠텐전에 일 승 삼 패 방어율 삼 점 삼 정도를 유지하고 있어요.
나와서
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라쿠텐전에 그리 잘 던진 편은 아니, 아닙니다. 올해 들어서는 오 실점 칠 피안타를 기록하고 강판을 당했죠. 사 이닝에 사 회 강판을 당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몸가짐을 확실히 하고 나오겠지만
마차도의 초구 공격, 그러나
히데아키 선수가 아무래도 라쿠텐의 에이스이기 때문에, 예, 히데아키 선수가 에이스죠.
마차도의 희생플라이.
그렇기 때문에 이 사 승 에이스 원, 원선발, 일선발이기 때문에 이 게임은 라쿠텐에서 가져가야 될 게임이에요. 예, 내일 선발이 아마 지바롯데가
교체가 시간을 잘못했어요.
내일 선발이 어떻게 되지?
계속 돌려서 이대호 선수가
예, 내일 선발이 어, 저기 이와사카다이 선수가 나오네요. 예.
아니 중간 선수가 할 수가 없어요.
그러니까 아마 오늘 라쿠텐이 졌잖아요. 졌기 때문에 오늘 내일, 내일 선발이 이제 자, 자한 투수거든요. 육회 선수. 내일도 볼만 하겠네요, 게임은. 근데 라쿠텐이 오늘 이렇게 경기를 하는 거 보니까 좀 정신 상태들이 좀 올바라진 것 같아요. 예. 뭔가 하고자 하는 의욕도 있고, 지긴 했지만 오늘 좀 게임 양상으로 봤을 때는 내일은 아주 좋은 승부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. 예. 그렇게 상대 전적에서도
그렇다는 것은
그다지 밀리는 상황은 아니니까요. 예. 라쿠텐,
저구는 빨라지고 있습니다.
라쿠텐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
타격 외야 빠져나갑니다. 삼루에서 평타. 들어오고 삼 루도 홈으로 들어옵니다. 변준호의 초공격 성공. 스코어 삼 대 영으로
상대 전적 한번 볼까요? 보지는 않았는데
다시 이 구 이번엔 때립니다. 중견수 앞에서 황룡의 발걸음은 삼 루까지 이어집니다.
보세요. 라쿠텐이 앞서죠. 예.
저구 타격 역시 다이아몬드를 빠져나갑니다.
많이 앞서는 건 아닌 것 같고, 팔, 십삼, 그러니까 십이, 한 육 대 사 정도 앞서네요. 예. 육 대 사 정도 앞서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내일 일 선발인 히데아키 선수가 나오고 오지마 카츠야 선수는 라쿠텐전에 그다지 뚜렷한 성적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이 자한투수 보세요. 자한투수한테도 이렇게 저기 한번 라쿠텐의 자한투수 성적을 한번 볼까요?
너무나 잘 노리고 기아들이 타격을 하고 있습니다. 신민혁 선수가 두 번째 바운드 올라갔습니다.
아, 히데아키 선수가 나왔을 때 십일 대 영으로 한번 이겼네요. 오늘 선발 타츠야 선수한테 이겼을 정도면 이 선발 투수한테는 괜찮겠네요. 예, 안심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어, 이번에는 라인 따라
예, 근데 이제 오늘처럼 박빙의 승부도 될 수 있어요. 근데 내일 배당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배당은 아마 라쿠텐 정배가 뜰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라쿠텐 일반승도 괜찮고요. 예, 일반승을 가셔도 괜찮을 거예요. 예. 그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게임은 예, 요미우리 요코하마 예, 게임이죠. 토고 쇼세이 선수가 예, 아무래도 홈 극강이거든요. 예, 홈에서만 잘 던지는 투수라. 요코하마는 오늘 그러니까 이 감독 하라 선, 하라 감독이 요코하마 지금 스무 번 싸워서 열다섯 번을 이기는 지금 추세이기 때문에 승수를 쌓기를 바랄 거예요. 이, 이 요코하마전을 되게 쉽게 보시는 것 같아요, 하라 감독이. 그래서 선발 투수가 예, 하루히로 선수죠. 예. 이 선수가 나오는데 그다지 이 안 좋아요. 요미우리전 일 승 사 패, 방어율 사 점 사육. 상당히 안 좋죠. 오 점대죠. 원정은 아예 오 점. 이게 너무 안 좋아요. 그래서 요미우리가 오늘도 두 점 차. 오늘은 더 벌어질 것 같은데요, 제가 볼 땐. 그래서 이게 오늘 이렇게 제가 세 게임을 다 맞추긴 맞췄잖아요. 근데 내일도 아마 이대로 끝날 것 같아요. 요코하마는 이 연패까지 하는 지금 데이터에 걸려 있어요. 두 번을 져야 되기 때문에 내일은 잘 모르겠어요. 오늘, 오늘 졌으니까 내일까지예요. 네, 내일까지 질 거거든요. 내일 선발이 누구지?
풀카운트.
아, 캐시, 아, 내일도 지겠네요. 삼 연패입니다. 삼 연패. 제가 말한 게 맞아요. 제가 어제 얘기한 삼 연패로 가, 가겠네요. 아, 너무 안타깝네요. 네.
전준우 선수 오늘 삼 안타를 타자를 보이셨고요.
거의 뭐 승수 쌓기, 승수 쌓기용이네요. 내가 볼 때는. 내일 좌완 투수가 나오네요.
좋은 선수가 되려면
예, 내일 메르데스 선수가 또 요즘 잘 던지니까.
좋은 타구를 돌렸습니다.
아, 내일 메리데스 선수가 또 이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 게임은 요미우리 두 점 차 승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뭐, 아, 이 일본 야구가 어렵, 어려우면 한참 어렵고, 오늘처럼 이렇게 쉽게 들어오면 한참 쉽게 들어오잖아요. 예, 그러니까 너무들 그렇게 일본 야구에 대해서 이렇게 뭐 잘 안 들어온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기보다는 이제 좀 흐트러진 게 바로 잡혔다고 생각을 하시고, 예, 정배팅 위주로, 예, 지금 보니까 역배를 볼 입장도 아니더라고요. 지금 상황 자체가
개인적으로 가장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
감독이나 선수들 이렇게 움직이는 게 이렇게 지금 메이저리그는 코로나 사태로 지금 상당히 복잡해요. 예, 지금 맞힐 수가 없을 정도로 아주 복잡하게 나오거든요, 선발들이. 지금 예상 뭐 유튜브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거를 너무 이렇게 귀담아 듣지는 마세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제가 왜 메이저리그가 조심스럽냐면 제가 원래 메이저리그가 전공이거든요. 근데 지금 상당히 불편하게 나오고 있어요. 좀 이따 제가 메이저리그도 하나 지금 낮 게임 아니 그 여덟 시 이후 게임 세 게임 올릴 건데요. 너무 저 언오버 게임으로 그 양키즈나 다저스 위주로 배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다른 팀들이 그다지 지금 보스턴 같은 팀들이 정상적인 컨디션도 아니고 코로나 결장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조심스러움을 요하겠습니다. 이따가 메이저 게임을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